포항에서 연쇄 자살한 사건이 있었습니다. 그 연쇄 자살한 여성은 바로 성매매 여성이었어요. 업주들이 성매매 여성들이 도망가지 못하게 빚을 청구하는 것이에요. 성형수술을 하라고 권한다든지 명품 가방을 사라고 한다라든지 돈을 쓰게 만들어요. 여성이 거절을 하게 되면 업주는 손님방에 이 여성을 넣지 않는 거예요. 그 빚을 질 때마다 동료 여성에게 보증을 서도록 하는 거예요. 그래서 한 여성이 목숨을 끊게 돼요. 그 여성의 보증을 섰던 또 다른 여성이 빚을 자기가 떠안게 되기 때문에 또 자살을 하죠. 이렇게 총 8명이 자살을 합니다. 겉으로 볼 때는 성매매 여성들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. 그렇게 명품 가방 사려고 하고 성형수술 하려고 외모에 신경 쓰고 그렇게 사치와 허영심에 들떠 있으니까 쉽게 몸을 파는 거 아니야, 이렇게 보여지기 쉽지만 아주 정교한 착취 구조가 존재한다라는 거죠. 성매매는 내가 존중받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내 취약함을 대가로 이용해서 어떤 내가 원하지 않은 행동을 강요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분명하게 인권 유린이고요. 인권이라는 게 별게 아니잖아요. 사람이 사람답게 대접받을 수 있고 사람으로 존중받을 수 있는 것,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것이 인권이라고 한다면 성적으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.